예, 지리산국립공원 중산 주차장입니다. 예, 오늘은 날씨가 비 예보도 있고 해서 그래서 그런지 주차 여유가 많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지리산 천왕봉 산행을 위해서 이곳 중산리 탐방 안내소로 왔습니다. 예, 오늘은 낮 12시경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만큼 비를 맞을 각오로 하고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 중산리는 오늘 새벽이나 어젯밤에 비가 조금 내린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땅이 많이 젖어 있고 등산로도 많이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만큼 안전에 신경을 써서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산행은 또 동행이 있습니다. 저하고 같이 또 천왕봉 산행을 몇 번 해봤는데 오늘 같이 또 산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산행 시작입니다. 예, 천왕봉 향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도 좀 그려놓고 다 그래.
예, 지금 칼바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 봐서는 전혀 가을 느낌이 안 나고 아직까지는 여름입니다. 여름. 아직까지는 한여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칼바위 주위 풍경입니다. 예, 칼바위 삼거리 쉼터입니다. 지금 비가 현재 많이는 안 오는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졌다가 그쳤다 이렇게 계속 되고 있네요. 예, 법계사 방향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칼바위 상단 쉼터입니다. 지금 습도가 매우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지금 그런 날씨입니다. 아니, 비가 좀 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빗방울이 확실히 떨어지고 있네요. 예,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님이 많네요.
너무 덥지 않아?
예, 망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예, 천왕봉까지는 3km 남았습니다. 아, 요즘 비가 참 너무 자주 오네.
망바위 300m 없어. 200m 되나? 1km?
예, 정상부 모습입니다. 예, 곰탕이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천왕봉입니다. 예, 아직 실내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지난주에 없던 저걸 뭐라 그러지? 웅비기라 그러나? 하여튼 저기 지난주에 없었는데, 예, 지금 완성되어 있네요. 예, 비는 아까보다 좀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비가 오니까 일주문 아래에서 많이 쉬고 있네요.
예, 천왕봉은 2km 남습니다. 예, 이게 단풍도 이게 멀리서 봐야 보기에 좋지, 가까이서 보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위로 올라가면 곰탕이라서 아마 조망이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는 게 아마 제일 <laughs> 좋은 조망일 것 같은데. 그렇다. 위에 올라가면 볼 게 없어. 뭐 보이는 게 있어야지.
뭐가?
많이 쳐진다. 그러니까 난 천천히 쉬엄쉬엄 올라갈란다.
같이 가자, 같이. 야, 교복이 너무.
죄송합니다.
영상님께 탁탁은 아니지. 예, 이제 정상까지 약 한 300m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 부위는 아주 심한 운무로 덮여가지고 시야가 엄청 안 좋습니다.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심하게 겠다.
아, 술 같아. <laughs> 콜라입니다.
술이지, 술.
콜라, 콜라.
와, 디액션이 뭐 엄청 좋네요.
달달하니 맛있는데.
<laughs> 예, 운무 가득한 정상입니다. 이야, 운무 속에 신비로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사진 찍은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오늘. 야, 정상석 쪽으로 가봐. 정상석 쪽. 추워.
사람이 장난 아닌데 제법 몇 걸어 보는데.
예, 정상인데 조망이 전혀 없습니다. 아, 이게 비바람이 좀 불고 있네요. 비바람이. 내려가자. 어디로 내려갈래? 여기로 내려가. 한번 찍어줄까? 예, 현재 정상에 아무도 없는 지리산 천왕봉 정상입니다. 예, 장터목으로 지금 하산 중입니다. 중산리 방향은 뭐 가을 날씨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중산리에서 천왕봉 넘어가지고 백무동 방향으로 들어서니까 완전 겨울 날씨 같네. 예, 통천문 지나고 있습니다. 제석봉으로 하산했 장터목으로 가겠습니다.
예, 제 사봉입니다. 천왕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예 어디쯤 있는지 아예 구분이 아이가. 예, 장터목 대피소입니다. 좀 바람도 불고 비도 좀 맞고 해서 약간 날씨가 쌀쌀한 느낌이 있는데, 대피소 들어가서 또 따끈따끈한 라면을 끓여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아는 동생이 커피라고 바늘을 가져왔으니까 라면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라면 한 잔.
굵은 그걸 입어야 되나? 바람막이 입어야 되나?
와, 너무 뜨겁건데.
어우, 뜨겁네, 이거.
뜨겁네요.
잔이 전도가 잘 되는데, 여기.
예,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예, 점심을 간단히 먹었고 이제 중산리 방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산리까지는 5.3km입니다. 예, 하산하겠습니다.
혼박이 안전쉼터.
혼바위 안전쉼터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다 예. 가야 되네요. 어디?
네, 지금 어디 버스 예약해놨대요.
아, 예약예?
예. 여기 택시로도 여기가 지금 들어온다는데 택시?
예, 택시 옵니다. 조금 더 내려가야 되지.
더 내려가요?
예, 여기까지는 택시 안 옵니다. 요 밑에.
그냥 안 오고 저 밑에 사무소 있고
예, 예.
저기 탐방센터.
탐방으로 관리 좀
예, 예, 예.
아직 더 가야 되나요?
예, 200m. 예, 하산 완료했습니다.
아, 탐방센터까지는 그러니까 오는구나.
예.
아, 못 가는 인연이 있어갖고 똑같이 놓칠까봐.
아, 혼자 하신 게 아닌 모양이네, 예.
네, 7명이 왔어요.
아, 7명이에요.
형제끼리.
탐방지원센터 화장실입니다. 세면대 옆인데, 이 한번 보시면, 아, 이런 참 몰상식한 사람들이 아직 우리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외국인이 와서 이렇게 한 건 아니고, 분명히 우리나라 사람일 건데, 이 음식 먹은 거하고 물병하고, 이, 아우, 참, 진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진짜. 아. 예, 오늘 비가 오락가락 하는 가운데 중산리 코스 산행을 해봤습니다. 등산로 미끄러 가지고 뭐 진짜 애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 이런 날 참 사고 나기 탁 알맞은 이런 그 등산로 상태 같습니다. 오늘 안개가 심해가지고 뭐 헬기 뜨도 못 하겠던데.
그리고 추석 연휴 때 환자가 길이 미끄러워 놓으니까 아마 다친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마 그 119에서 참 바빴나 봅니다. 여러분 산행할 때 조심하시고 그 안전산행이 제일입니다. 예. 그리고 또 다음 산행 때는 참 날씨가 좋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